또 다른 이제 활동지로는 시지각 자료집 이 편에 있는 왼쪽에 이제 색깔되어져 있는 칸을 보고 오른쪽에 이제 똑같이 색칠하는 건데, 여기에서 이제 제 아동이 빨간색 칸에는 색칠했지만 그 후에는 색칠하기 싫고 햄버거 게임을 이제 하자고 해서 그러면 똑같은 친구의 이제 모양을 같은 이제 칸에 올려주는 부분으로 이제는 활동을 하면서 이제 찍어 보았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좋아하는 색깔 물건 같이 컬러 매치하는 부분이라든지 이 컬러가 어떤 칸에 같이 이제는 똑같이 들어가는 부분이라든지, 근데 이제 제가 이런 어, 햄버거 세트와 같은 도구를 사용하다 보니까 칸에 너무 이제 넘어가게 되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구슬이라든지 다른 작은 소꿉놀이 세트라든지 피규어 같은 거를 놓아서 같은 칸에 같은 색깔을 가진 물건을 매치해서 같은 위치에 놓아주는 공간관계 활동을 할 수 있다고 생각했고, 또 여러 가지 물건 안에서 여기에 정해진 색깔만 이제 가지고 오는 활동을 이제는 같이 제공하면서 피규어 그라운드 활동도 같이 제공할 수 있다 생각했고, 조금 그레이딩 같은 경우에는 제공하는 개수에 대해서 조금 많이 제공해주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습니다.